최신 기술을 적용한 노트북 모니터로서 십사 인치의 화면 크기와 투케이 해상도를 자랑합니다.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하여 시야각이 넓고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및 Type-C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용이하며 내장 스피커를 통해 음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에이치디알 텐 기술로 뛰어난 동적 범위를 보여주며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과 높은 성능을 겸비한 노트북 모니터로 사무실이나 개인 사용에 최적인 제품입니다. 트론 스마트 헤일로 백 블루투스 스피커는 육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탁월한 음질과 베이스를 제공합니다. 듀얼 오디오 모드를 지원하여 다양한 음악 장르에 맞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삼방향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주변을 가득 채우는 웅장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파티나 야외 활동에 이상적입니다. 또한 앱을 통해 편리하게 스피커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편리한 크기와 무게를 가지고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놓칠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. 티더블유에스 기능을 이용하여 더욱 강력한 음향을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음악을 즐기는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. 오엔이엠아이엑스 남성용 쿠션 러닝화는 뛰어난 쿠션감으로 편안한 착화감을 제공합니다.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한 야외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헤비 러너를 위한 디자인으로 발의 편안함을 더해주며 레이스업 디자인으로 신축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. 신제품으로 새로운 출시된 제품으로 한국 고객들을 위해 디자인된 제품입니다. 엘이에스오더블유엔 오 인치 미니 모니터는 최대 천팔십 피 해상도의 맥미니 이천십팔과 호환되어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하여 뛰어난 시야각을 제공하며 팔백 대 일의 대조 비율과 씨에이엔디이엘에이피 이알엠이티이알의 밝기로 선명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또한 소형 휴대용 용량 성 터치스크린 엘시디 디스플레이에는 금속 커버가 부착되어 튼튼함을 더해줍니다. 엘이에스오더블유엔 미니 모니터로 프로젝트나 업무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공공공 더블유 강력한 휴대용 접이식 태양전지 패널은 신속한 배송과 우수한 품질로 고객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휴대전화 배터리 충전기나 발전소에 사용할 수 있는 파이브 브이 유에스비 에이씨 및 디씨 일이 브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모듈 efficiency가 이십사 퍼센트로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. 또한 접이식 태양광 패널로 휘어지는 기능이 있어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. 제이엠유아이티오피 브랜드의 이 제품은 휴대폰, 태블릿, 노트북, 디지털 제품, 소형 가전제품에 사용할 수 있으며 태양광 전지 패널로 구성되어 있어 모바일 충전이 간편하고 효율적입니다. 발전소나 가정용 전원 시스템 구축에 이 제품을 사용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유지알이엔 와이파이 어댑터는 피씨나 노트북에 간단히 연결하여 고속 파이브지와 이 점 사 지 dual band 와이파이를 즐길 수 있는 유에스비 이더넷 수신기입니다. 이식스 에이엑스 구공공 기술을 지원하여 빠른 무선 속도를 제공하며 네트워크 어댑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팔백이 점 일일 엑스와 다양한 무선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무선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합니다. 콤팩트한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하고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 연결하여 더욱 편리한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. SHARGE 엠투 에스에스디 케이스는 이천이백삼십 사이즈의 엔브이엠이 엠 점 이 에스에스디를 지원하며 유에스비 삼 점 이 인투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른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사, 아이폰 십오 시리즈, 안드로이드 스마트폰, 윈도우즈 피씨 및 노트북, 맥북, 태블릿 등 다양한 장치와 호환됩니다. 내장된 active cooling fan과 알루미늄 바디로 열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며 아이피 오십사 등급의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하드웨어 스위치를 통해 세기 보호 기능을 지원하며 육 점 오육 피트 위 낙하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소형이면서 가볍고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SHARGE 엠투 에스에스디 케이스는 외부 에스에스디로의 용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케이에잇 프로 십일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자동차 카메라는 파이브 케이 해상도를 지원하여 클립을 더 선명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자동차 루프 녹화 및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하여 운전 중에 안전하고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. 파이브지 와이파이와 무선 카플레이로 연결이 원활하며 후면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 모두 내장되어 차량 주변을 철저하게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super night vision 및 주차 라인 기능으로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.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으로 메모리 관리가 편리하며 아이피에스 전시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화질이 우수합니다.
유엠투 아이폰 워치 피디 이십 더블유 C타입 고속 충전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배송이 빠르고 충전 속도가 빠르며 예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줍니다. 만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크기도 적당하며 무겁지 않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오천 밀리암페어시의 도킹 배터리도 함께 제공되어 더욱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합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무선 충전 기술을 탑재하여 휴대하기 편리한 휴대용 전원은행 상품입니다. 유엠투 브랜드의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신뢰성을 높였습니다. 총평으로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상품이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해주세요. 사운드피츠 십사 프로 에이엔씨 블루투스 오 점 삼 무선 이어버드는 최신 퀄컴 큐씨씨 삼공칠일 칩과 에이피티엑스 손실 음악 기술을 사용하여 고품질 음향을 제공합니다. 여섯 개의 마이크로폰과 퀄컴 씨브이 씨 팔 점 영 이엔씨 콜을 통해 탁월한 통화 품질을 제공합니다. 십삼 밀리미터 대형 다이내믹 드라이버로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오 점 삼 및 멀티포인트 연결 기능을 지원합니다. 아이피엑스 포 방수 등급과 earbud 감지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게이밍 모드에서 뛰어난 팔십팔 밀리초 저지연량을 제공합니다. 또한 스물여섯 시간의 재생시간을 자랑하며 사운드피츠 앱을 지원하여 사용자 정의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 타이어 팽창기 펌프는 디자인이 깔끔하고 무게도 가벼워 차량에 상시 보관하기 좋습니다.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설명서 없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공기주입 속도가 빠른 편이어서 만족스럽습니다. 타이어뿐 아니라 자전거나 공까지 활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칠천팔백 밀리암페어시, 만 오천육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 용량으로 휴대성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우며 라이트 픽업트럭, 오토바이, 자동차 등 다양한 차량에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투피 육십칠 더블유 고속 간 충전기는 아이폰 십사 및 십삼 시리즈, 삼성, 샤오미, 화웨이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데스크탑 충전 스테이션입니다. 씨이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삼성 호환 고속 충전, 화웨이 에프씨피, 유에스비 피디, 퀄컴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에 호환됩니다.
GaN 기술을 채용하여 소형이면서도 강력한 충전 성능을 제공하며 유에스비 A 포트와 유에스비 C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투키 브랜드의 높은 품질과 성능으로 안정적인 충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이미지븐 큐세븐은 일 점 오 인치의 스크린과 포케이 해상도의 화질을 자랑하는 대시캠으로 주요 특징으로는 에이디에이에스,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, 듀얼 렌즈, 와이파이 기능, 에이알 실시간 내비게이션, G센서, 자동차 디브이알 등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우수한 방수 및 안개 대비 기능을 제공하며 속도 및 좌표를 정확히 기록해줍니다. 또한 주차 모니터, 외부 지피에스 연결 등의 편리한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휴대용으로 사용하기 편한 디자인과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한국 사용자들에게 최적의 블랙박스입니다.